새치염색약을 찾고 계신가요? 미쟝센 샤이닝 에센스 새치 전용 염색제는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경제적이면서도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 있어 부담 없이 새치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자극적인 냄새가 거의 없고 은은한 향이 더해져 편안한 염색 경험을 제공합니다. 새치와 일반 모발의 색상을 자연스럽게 맞춰주어 얼룩 없이 완벽한 커버가 가능하며 손상 케어 앰플이 포함되어 있어 염색 후에도 모발 손상이 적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법도 간편해 혼자서도 쉽게 염색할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밝은 갈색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건강하고 윤기 있는 머릿결을 연출해줍니다. 지금 바로 미쟝센 샤이닝 에센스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